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강 이야기는 바로 검은 보석이라고 불리는 서리태로 만든 두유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흔히 두유는 그냥 콩으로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서리태로 만든 두유는 일반 두유보다 훨씬 특별하고 우리 몸에 훨씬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서리태 두유에 대해 제대로 속속들이 파헤쳐 드릴 테니 채널 고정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 바로 서리태 두유의 놀라운 효능 4가지를 공개합니다.
활기찬 아침 건강을 마시자. 서리태 두유 한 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 식사 제대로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 끼니를 거르기 십상인 우리에게 오늘은 간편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건강 음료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바로 까만 콩의 힘, 서리태 두유입니다. 우유 대신 서리태 두유? 조심스럽지만 꼭 알려드려야 할 정보가 있습니다. 최근 여러 연구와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일반적인 유제품, 즉 우유 섭취가 유방암 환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유방암 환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일부 연구에서는 유제품에 포함된 특정 성장 호르몬이나 지방 성분이 유방암 세포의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뼈 건강을 위해 마시던 우유를 끊으면 칼슘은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훌륭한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서리태 두유입니다. 서리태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이소플라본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이소플라본은 유방암과의 관련성에 대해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왔는데요. 오히려 유방암 예방이나 재발 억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꾸준히 발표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담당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유 대신 건강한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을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왜 서리태 두유여야 할까요? 그렇다면 왜 하필 서리태 두유가 우리 건강에 그렇게 좋을까요? 단순히 검은 콩이라서? 아닙니다. 서리태는 일반 콩보다 훨씬 더 특별한 영양 성분들을 품고 있답니다. 첫째, 뼈 건강 지킴이 이소플라본. 서리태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 불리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골밀도가 급격히 낮아지면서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는데요. 이소플라본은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에게도 혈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둘째, 젊음의 비결, 안토시아닌. 서리태의 검은색을 내는 색소는 바로 안토시아닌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피부 탄력 유지, 주름 개선, 그리고 눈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 우리 중년 세대에게 정말 놓칠 수 없는 성분이죠. 셋째, 활력 유피. 단백질과 식이섬유.
서리태 두유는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족해지기 쉬운 단백질을 보충해주어 근육 유지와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죠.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돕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렇게나 좋은 성분들이 가득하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넷째, 혈관 청소부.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서리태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좋은 서리태 두유 고르는 꿀팁. 시중에 정말 다양한 서리태 두유가 나와 있죠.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제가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서리태 함량 확인. 무엇보다 서리태 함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묽거나 다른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는 서리태 본연의 맛과 영양을 온전히 담은 제품을 고르셔야 해요. 둘째, 첨가물 최소화. 설탕이나 인공감미료, 합성 착향료 등이 적게 들어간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첨가 또는 최소한의 첨가물로 맛을 낸 제품이 우리 건강에 더 이롭겠죠. 셋째, 국산 서리태 확인. 가능하면 국산 서리태를 사용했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서리태가 더욱 믿음직스럽지 않을까요? 서리태 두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바쁜 아침, 밥 대신 서리태 두유 한 잔으로 속 든든하게 채우고 피부 건강부터 뼈 건강 그리고 활력까지 한 번에 챙겨보세요. 꾸준히 마시다 보면 어느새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한 삶을 만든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서리태 두유와 함께 건강한 아침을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건강하세요.